안녕하세요. 오늘 쌍쌍파티 같이 하겠습니다. 먼저 복귀부터 먼저 하고 갈게요. 지난 3주 동안 성적이죠. 지난주는 4수가 나왔어요. 15, 19, 32, 36. 그렇죠. 그럼 오늘 분석 바로 시작할게요. 처음에 할 것은 119회기예요. 119회기는 여기를 기준으로 했을 때 119회전 당첨번호, 여기를 기준으로 했을 때도 119회전 당첨번호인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여기를 파티장 또는 무대라고 생각해 주세요. 그럼 여기에 여자 두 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들은 이렇게 보통 붙어 다니세요. 그리고 남자분들도 나타납니다. 남자분들은 이렇게 붙어 다니진 않아요. 그러면 여자분 번호는 그냥 그대로 가져옵니다. 그럼 13, 31이 되죠. 그런데 남자분 번호는 1을 더해서 가져올게요. 그러면 17, 36이 되죠. 1 더하면요. 그럼 여기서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보겠습니다. 46회차죠. 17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역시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 나타나는 위치, 남자분 나타나는 위치가 똑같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 한번 봐주시고요. 그럼 번호 가져올게요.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면 8, 14가 되죠. 그럼 여기서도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보겠습니다. 47회차죠. 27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기는 한번 해보세요. 여기는 같은 번호가 나온 게 있나? 여기는 여기에 1을 더한 번호가 나온 게 있나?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기도 한번 해보세요. 지난주죠.
같은 번호가 나온 게 있나? 1을 더한 번호가 나온 게 있나? 찾아보죠. 다음 드디어 번째입니다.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면 8, 33이 되죠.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번 주에 한 수 또는 두 수 이렇게 나와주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이번 주 예상번호예요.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입니다. 다음 두 번째 가겠습니다. 여기 지우고요. 여기 다 퇴장하고요. 이번에는 173회기로 갑니다. 역시 파티장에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면 32, 42가 되죠. 그럼 여기서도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보겠습니다. 46회차죠. 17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면 12, 40이 되죠. 볼게요. 여기서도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47회차죠. 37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기는 한번 해보세요. 48회차죠. 이 자리는 같은 번호가 나온 게 있나? 여기는 1을 더한 번호가 나온 게 있나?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기도 한번 해보세요. 49회차 지난주죠.
같은 번호가 나온 게 있나? 여기는 이 자리에 1을 더한 번호가 나온 게 있나? 찾아보세요. 다음 드디어 번째죠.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럼 11, 23이 되죠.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입니다. 다음 세 번째 가겠습니다. 여기 지우고요. 여기 다 퇴장하고요. 이번에는 343회기로 갑니다. 역시 파티장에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면 19, 43이 되죠. 볼게요. 여기서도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46회차죠. 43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그리고 19번도 나왔죠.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럼 27, 44가 되죠. 볼게요. 여기서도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47회차죠. 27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역시 여자분 나타나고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기는 한번 해보세요. 48회차. 여기는 같은 번호가 나온 게 있나? 이 자리는 여기에 1을 더한 번호가 나온 게 있나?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기도 한번 해보세요. 지난주죠. 이 자리는 같은 번호가 나온 게 있나? 여기는 여기에 1을 더한 번호가 나온 게 있나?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 드디어 번째입니다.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면 32, 39가 되죠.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입니다. 다음, 이번엔 아줌마 패턴을 하겠습니다. 여기 지우고요. 여기 다 퇴장하고요. 이번에는 124회기로 갑니다. 여기 파티장에 아줌마 두 분이 나타나셨어요. 그런데 아줌마분들은 집에 연인 있죠? 남편분요. 그래서 아줌마 번호는 연번으로 가져옵니다. 그러니까 15, 16, 여기는 17, 18 이렇게 연번으로 가져올게요. 여기 17, 18이죠. 볼게요. 여기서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46회차죠. 여기 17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역시 아줌마 두 분 나타나고요. 아줌마분들이 같은 위치에서 나타나고 있다는 거 한번 봐주시고요. 그럼 번호 가져올게요. 연번으로 가져온다고 했죠? 여기는 6번, 7번, 여기는 11, 12번입니다. 그럼 여기서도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보겠습니다. 47회차죠? 여기 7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그리고 11번도 나왔습니다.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아줌마 두 분이 나타납니다. 여기를 한번 해보세요. 48회차죠? 이 자리는 14, 15, 이 자리는 16, 17이죠? 번호 나온 게 있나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역시 아줌마 두 분 나타나고요. 여기도 한번 해보세요. 49회차 지난주죠? 여기는 18, 19, 여기는 20, 21이죠. 여기도 찾아보세요. 나온 번호가 있나? 다음, 드디어 이번 주입니다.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아줌마 두 분이 나타납니다. 번호 가져올게요. 여기는 9번, 10번, 여기는 20, 21번입니다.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번 주에 한 수 또는 두 수 이렇게 나와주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도 이번 주 예상 번호예요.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입니다. 다음 두 번째 가겠습니다. 여기 지우고요. 여기 다 퇴장하고요. 이번에는 345회기로 갑니다. 역시 파티장에 아줌마 두 분이 나타납니다. 번호 가져올게요. 연번으로 가져온다고 했죠. 여기는 10, 11, 여기는 12, 13번입니다. 여긴 12, 13. 보겠습니다. 여기서도 번호가 나오겠는지. 46회차죠. 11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아줌마 두 분이 나타납니다. 번호 가져올게요. 여기는 28, 29, 여기는 37, 38번입니다. 보겠습니다. 여기서도 번호가 나오겠는지. 47회차죠. 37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아줌마 두 분이 나타납니다. 여기는 한번 해보세요. 48회차죠. 이 자리는 12, 13, 여기는 18, 19번이죠. 한번 찾아보세요. 어떤 번호가 나왔나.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역시 아줌마 두 분 나타나고요. 여기도 한번 해보세요. 지난주죠. 여기는 14, 15, 여기는 26, 27번이죠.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 드디어 이번 주입니다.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아줌마 두 분이 나타납니다. 번호 가져오겠습니다. 여기는 13, 14, 여기는 26, 27번입니다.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죠.
다음 이번엔 언니 패턴을 하겠습니다. 여기 지우고요. 여기 다 퇴장하고요. 이번에는 161회기로 갑니다. 여기 파티장에 여자 3분이 나타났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한가닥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무서운 언니들인 거죠. 그래도 여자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분은 그냥 그대로 가져올게요. 그러면 23, 35, 그리고 17번이죠. 여기 있는 번호 그냥 그대로 가져온 거예요. 그럼 여기서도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보겠습니다. 46회차죠. 여기 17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언니들이 같은 위치에서 나타나고 있다는 거 한번 봐주시고요. 여기서는 그냥 그대로 할게요. 어차피 이 번호 그대로잖아요. 그럼 여기서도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보겠습니다. 47회차죠. 여기 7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보겠습니다. 여기는 한번 해보세요. 48회차죠. 어떤 번호가 나왔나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여기도 한번 해보세요. 지난주죠. 어떤 번호가 나왔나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 드디어 번째입니다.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같은 자리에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죠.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 빨간색 그치죠. 이번 주에 한 수 또는 두 수 이렇게 나와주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도 이번 주 예상 번호예요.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입니다. 다음 두 번째 가겠습니다. 여기 다 퇴장하고요. 이번에는 173회기로 갑니다. 역시 파티장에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그냥 이대로 놓고 할게요. 여기는 지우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보겠습니다. 46회차죠.
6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보겠습니다. 여기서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47회차죠. 26번이 나왔습니다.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보겠습니다. 여기서도 여기는 한번 해보세요. 48회차죠. 어떤 번호가 나왔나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여기도 한번 해보세요. 49회차 지난주죠. 어떤 번호가 나왔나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 드디어 번째입니다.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죠. 12, 22, 44번입니다. 다음 세 번째 가겠습니다. 여기 다 퇴장하고요. 이번에는 278회기로 갑니다. 역시 파티장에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볼게요. 여기서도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46회차죠. 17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그리고 43번도 나왔죠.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보겠습니다. 여기서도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47회차죠. 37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여기는 한번 해보세요. 48회차 어떤 번호가 나왔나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여기도 한번 해보세요. 지난주죠. 어떤 번호가 나왔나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 드디어 이번 주입니다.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죠. 2번, 6번, 그리고 33번입니다.
다음 이제 마지막이죠. 마지막은 소방관이 나타나요. 여기 다 퇴장하고요. 이번에는 290회기로 갑니다. 아까 언니들 다 가고요. 여기 파티장에 소방관이 나타납니다. 끝발이 좀 있는 사람이에요. 영끄스죠. 영끄스 나왔나 한번 볼게요. 46회차죠. 영끄스 나왔습니다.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같은 자리에 소방관이 나타납니다. 6크스죠. 6크스 나왔나 한번 볼게요. 47회차 6크스 나왔습니다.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같은 자리에 소방관이 나타납니다. 2크스죠. 2크스 나왔나 한번 볼게요. 48회차 여기를 한번 해보세요. 2크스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역시 같은 자리에 소방관이 나타납니다. 5크스죠. 5크스 나왔나 한번 찾아보세요. 지난주죠. 5크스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 드디어 이번 주입니다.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같은 자리에 소방관이 나타납니다. 8크스죠. 그러면 이번 주에는 8크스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합니다. 여기다 이렇게 놓을게요. 8크스 예상해요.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